갑시다. 일단 생존 오라. 일단 25,000원 벌어야 돼. 25,000원 5번 생존하면 25,000원에다 킬당 5,000원이면은 와, 제발. 이거 내가 해봐서, 이거 아까 해봤어. 아까 해봐서 이번에 자신 있어. 어? 얘 막아지 뭐야 막아지 뭐해? 뭐해? 아, 이런. 여기다. 여기지. 아, 어? 아니다, 잡아. 잡는 거야. 나가면 안 되지. 잡아. 야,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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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그렇지! 일단 1kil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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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다 일로 와. 그렇지, 들어와. 다 일로 들어와. 어, 들어와, 들어와. <laughs> 아니, 막으면 어떡해. 이런 거 했어, 이런 거 했어, 이거. 막으면 어떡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그렇지, 2kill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그렇지, 3kill. <laughs> 이거거든. 아이고, 은우님 5만원 후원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드립니다. 아이고, 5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저 뭐야 저거. 와, 야, 씨. 야, 저거 뭐야. 어떻게 잡아 저거를. 와, 진짜 탑을 쌓았네 이건. 탑으로 될까 이게? 야, 이거는 좀비 다 데려와도 힘들 것 같은데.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한 명이라도 잡자, 한 명이라도. 어? <laughs> 잡아, 뭐야, 잡아! 어? 와, 이걸. 저도 그렇게 잘하는 편이니까. 일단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어. 야, 이거 <laughs> 어떻게 잡냐고, 이거. 어떻게 잡아? 와, 이거 어떻게 잡아? <laughs> 제가 버니합을 저도 잘 못하다 보니까. <laughs> 야, 이거는 무적이야. 이거 못 잡아, 이거는.
막혀있어. 그리고 또. 그렇지! 이거지. 각 나왔네, 다행히. 아. <laughs> 야, 진짜. 야, 이거는. 이거 설마? 설마? 에라이, 아유. 너무 높았네. 아, 저번에 해봤던 것 같은데? 아, 투네이션 감사드립니다, 러폴님. 4,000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거는, 야, 이거 숨바꼭질 맵인데.
7, 6, 5, 4, 3, 2, 1.
큰일 났다, 이거. 아, 투시경이네? Hi. <laughs> 누나. 기회 한 번만 가능? <laughs> 뭘, 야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진짜, 아이. 어딨어? 어디 있었어? 어디 있었어? 그렇지. 그렇지, 이거거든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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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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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지. 어? 그렇지. 여기거든. 아, 뭐야. 아, 잠깐만. 그렇지. 뭐야. 뭐야, 뭐야. 와! 와, 이거지! 와. 이거지. 와. 와, 이걸 사네. 와. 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어디로 가야 돼, 이거? <laughs> 맞다, 큰일 났다. 내 뒤에 누가 한 명 더 숨어 있는데? 아! 야, 여기 또 있어. 누구 있어? 가봐. 그렇지. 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.
이거 씨. 그렇지, 그렇지. 막아줘, 막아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내가 뒤에 막을게. 뒤에 막아, 뒤에 막아. 야, 내가 앞에 볼게. 뒤에 봐. 그 뒤에 막아, 그렇지, 뒤에 막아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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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! <laughs> 이거지. 그렇지. 와, 큰일 날 뻔.